유네스코는 일본 얘긴데
군함도 얘기를 좀 해야 할 필요가 있지.
이 군함도 관련해서 이제 유네스코가 아, 약속을 어긴 일본에 대해서 어, 개선하라고 요구를 했다라는
음.
네.
내용이 있습니다만 얘들이 이걸 하겠어요?
안 하죠.
아니요.
네.
음.
애초부터 이런 걸 할 생각으로 한 게 아니라 유네스코를 속여먹으려고 한 거예요.
당연하죠.
그리고 유네스코도 사실 일본 돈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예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하는 척만 하고 안 할 공산이 큽니다.
음.
그러니까 눈 가리고 아웅인 거거든요. 다행인 거는 코로나로 인해서 어, 얘네들이 만들어놨던 역사 기록 그 조작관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역사 왜곡관.
네. 역사 왜곡관이 있거든. 거기 가면 이 유네스코부터 시작해서 손기정 메달, 메달 딴 거 일장기
어.
음, 맞아요.
붙인 사진까지 하나도 그, 어, 사실이 아닌 일본 역사 위주의 에, 왜곡 짓거리들이 이 그대로 이제 노출이 되게 될 게 노출이 안 되게 생긴 거죠.
일장기 구출. 음.
음.
네.
네. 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역사 왜곡 비판 결의를 채택을 해서 개선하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개선한다 그래갖고 얘네들한테 법적으로 아니면 지네들이 자진해서 한다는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나서서 음,
음.
계속 얘기를 해야지.
우리가 스스로 나서서 세계에서 얘기해주면 됩니다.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처음부터 이게 어떻게 세계 유산으로 등재가 될 수 있게 우리, 아, 이거는 사실 등재가 되는 것 자체를 막았어야 되는 문제거든요.
진짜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사실은.
현대 산업유산이라다.
이,
산업유산. 어? 징용공 끌어다가 돈 안 주고 강제 노동시켜서 거기서 얻어낸 석탄으로 군수무기 만들고 그걸로 해갖고 세계대전 일으키고 결국에는 코앞에 원자탄까지 맞았는데 이게 근대화의 유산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근사한 세트가 전 처음에 송 작가님의 빚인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내가 날 갈아서 이 세트 빚을 갚고 있는 거야.
이게 무슨 유산이야.
<laughs> 내가 어, 내 물건 팔아가면서까지 내가.
어, 문화나를 할부로 이용하기 위한 큰 그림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난 몰랐네.
음, 음.
근데 내가 방금 깨달았어. 아, 이게, 이게 다 내가 날 갈아서 지금 갚고 있는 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예, 요만큼 갚았네요. 요만큼.
네.
예.
아, 좋은 태도야. 언제부터 그런 생각했어?
아, 방금 깨, 예, 깨우쳤네요.
자, 방금 깨우친 거야? 자, 자, 여기, 자, 여기를 보세요.
네, 왜 또, 또 기억을 지워버리게. <laughs> 기억을 또 지워버리게.
네, 네. 어. 자, 여러분도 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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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얘기는, 어, 영혼을 갈아 넣은 얘기는 없는 걸로 하고 본문 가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거를 자발적으로 한다고 보기에는 지금 이 외배들의, 외배들의 기세가 너무 당당해요.
기대가 안 되죠. 예.
근데 어찌 보면 짠한 구석도 있어.
안 돼요, 음?
우리처럼 촛불 시민처럼 들고 일어서 갖고 어, 이 정부 잘못됐다 뭐 이런 걸로 해갖고 뭔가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문화가 없다 보니까 전부 이런 데 들어와 가지고 거기다 댓글 쓰고, 그래서 쓰는 놈도 몇 놈이야.
음.
거기에 소심하게 좋아요 하나 누른 것만 갖고도 그렇게 좋아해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진짜 그 유- 아니, 김빙삼 같은 경우에도
어, 빙사몽.
네.
트위터 하나 때리면 아, 리트윗이 만 개, 이만 개씩 막 달리네 순간적으로.
네.
응? 근데 얘네들은 댓글이 천 개만 넘게 달리면 기사가 돼요.
음.
아이고.
댓글에 좋아요가 천 개만 달려도 그게 여론인 것처럼 기사화가 된다니까. 일억 삼천이 있는 국가에서 이마만큼 대중에 대한 정보 전달이 사실상 불가능한 국가야.
음.
완전히 쫄딱 망하게 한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가르쳐야 돼요.
아, 잠깐만.
그게 되나?
저기 가르치려면 애들이 이렇게 머리가 있어야 되는데
돼요? 음.
음.
얘도 십성열하고 똑같이 대가리 폼으로 달고 다니는
이미 늦었어. 어.
그러니까 처절하게 망가뜨려 가지고 그 상황에서 도와줘야죠.
새끼들인데. 아휴.
어?
음.
백이십 시간 공부해서도 안 돼요, 얘들은.
<laughs>
봉- 아니 백이십 시간 동안 세뇌하면 알아들을 거예요, 얘들도. 네.
네.
어, 정말 그런 의미에서 어, 우리나라의 지금 야당 정치인들은 일본 가서 일본 개혁에 정말 중하게 씌워줘야 될 인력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안 되고 그런 전근대적인 국가를 에, 끌어올리는 어, 개발 독재의 어떤 주역
그치, 본인들의
그렇지.
역할을 예.
가치관과 딱 일맥상통하는 나라로
음.
음.
보내드려야죠.
백이십 시간.
예.
사실 다른 나라에선 이런 유산들이나 후손들이 다 망해지고 없는데 천연기념물처럼 우리나라에만 이런 족속들이 살아남아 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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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우린 너무 많이 예, 유해 조수를 보존한 것 같아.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온 거 아니에요. 귀신은 뭐 하나 저 인간 안 잡아가고.
음.
그런 얘기가 거기서 나온 거 아닙니까?
아무튼 어, 이런 재산들은 우리가 아, 올 연말까지 예, 쭉 쓰고 일본에 수출하는 걸로 어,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 얘기는 어, 뭐 어떻게 개선을 바라자, 규탄하자 이런 게 아니라 앞으로 본격적으로 인터넷이라든지 유튜버라든지 또는 우리 그 비티에스나 블랙핑크 같은 사람들이 한 번만 나서주면 돼요.
음.
나 일본에 음반 안 팔아라는 각오로 한 번만 딱 짚어주면 됩니다.
음.
중국이 한한령 하니까 중국에 대해서 대놓고 비판할 수 있는 것처럼, 자, 일본, 일본에다가 우리 저기 음반 안 팔고 거기 공연 안 할 거니까 일본 유네스코 관련한 이거 잘못된 거 이거 똑바로 한번 바로 잡아라고 얘기하는 순간 끝나요, 여론은.
응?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정치적인 위치에 있지만 나중에 은퇴하시고 나서 어, 일본이 군함도와 같은 이러한 유네스코 관련된 약속도 지키지 않는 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이 얘기 한번 해주는 순간 세계 여론이 바뀐다니까.
음.
이제 그럴 수 있는 외교력과 인플루언서를 갖춘 나라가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그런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근데 이미 뭐 우리가 안 해도 유네스코에서 지금 개선하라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벌써 우리나라 위상이 아니 우리나라 위상이 이 정도 올라갔다.
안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 그렇죠. 이 정도는 된 거죠.
어, 그 이게 확실히 달라진 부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
어, 이거는 아, 우리 국격이 확실히 올라갔구나를 저는 여기서 느꼈을 거, 느껴진 게 뭐냐면 박, 이명박근혜 정권이었으면 사실은 유네스코가 귀등으로도 안 들어, 우리 얘기를.
유산으로 등록됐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냥.
<laughs> 이게 박근혜였으면 진짜로.
아유, 씨, 박근혜가 아마 새마을 운동을 유네스코 유산으로 아마 얹으려고 했었을 거예요.
예.
네.